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20일 시장의 가장 뜨거웠던 이야기들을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시장 한마디로 정말 정신없는 하루였습니다. 모두가 찬양하던 AI가 갑자기 무서운 얼굴로 돌변했고 여기에 여러 가지 변수까지 터지면서 그야말로 시장을 뒤흔들었는데요. 지금부터 그 파란만장했던 하루의 기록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바로 AI 거품론 공습과 지정학적 변수 부상입니다. 날짜는 2025년 8월 20일이고요. 오늘 우리는 시장의 큰 그림을 시작으로 시장을 뒤흔든 핵심 이슈들, 코스피와 코스닥의 아슬아슬했던 하루, 투자자들의 움직임, 어떤 업종이 웃고 울었는지, 그리고 대장주들의 성적표까지 샅샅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에는 미국 시장의 영향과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주목해야 할지 그 결론까지 달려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합니다. 폭풍 전야 그리고 폭풍. 오늘 시장의 성적표부터 받아보죠. 코스피 지수는 3130.099포인트, 0.68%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더 아팠습니다. 1.31%나 하락한 777.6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이 숫자들 그냥 보면 평범한 하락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다릅니다. 코스피는 벌써 3거래일 연속 미끄러졌고 기술주 중심의 코스닥은 그 타격이 훨씬 깊었습니다. 오늘 시장을 이렇게 만든 주범은 누구일까요? 범인은 넷입니다. 첫째, 미국에서 날아온 AI 거품론이라는 강력한 펀치. 둘째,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는 잭슨홀 미팅이라는 불확실성. 셋째, 외국인들을 도망가게 만든 1,400원을 넘보는 무서운 원대달러 환율. 넷째, 갑자기 터진 국내의 원전 IP 계약 논란이라는 돌발 악재. 슬라이드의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주 내내 평온하던 지수가 오늘 급격히 아래로 고개를 숙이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은 그야말로 극과 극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은 음식료나 섬유 같은 안전한 피난처로 향했고 기계, 건설 같은 경기 민감주는 폭풍을 정면으로 맞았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는 두 거인의 운명이 완전히 엇갈렸죠. 세 개의 거대한 파도. 자, 시장을 덮친 세 개의 거대한 파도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AI 거품론의 막대가 압도적으로 높죠. 그만큼 충격이 가장 컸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파도는 단연 AI 거품론입니다. 시작은 오픈AI CEO 샘 알트먼의 말이었습니다. AI의 거품이 좀 낀 것 같다는 이 한마디에 잔치는 끝났다는 듯 투매가 쏟아졌습니다. 엔비디아가 3.5%, 팔란티어는 무려 9.4%나 폭락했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 태평양을 건너와 우리 증시의 SK하이닉스를 2.85%나 끌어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삼성전자는 오히려 0.71% 올랐습니다. 이 미스터리는 잠시 후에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파도는 잭슨홀의 안개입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잭슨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 혹시 금리 인하의 꿈은 사라지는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시장 전체를 위험 회피 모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세 번째 파도는 원전 쇼크였습니다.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불리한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 하나에 관련주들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졌습니다. 한전 KPS와 한전기술은 7% 넘게 폭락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아찔했던 롤러코스터. 오늘 지수의 하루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슬라이드의 분봉 그래프를 보시죠. 아침 9시에 출발한 지수가 10시 반에 되자 곤두박질 칩니다. 코스피는 장중 2% 넘게 급락하며 3079포인트까지 밀려나 심리적 방어선인 3100선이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 가장 아찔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오후 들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잦아들고 기관들이 지금이 기회다 하며 저가 매수에 들어오면서 V자 반등에 성공해 낙폭을 일부 회복했습니다. 코스닥은 더 아찔했습니다. AI와 반도체 기술주에 대한 매물이 집중되면서 중소형주들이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환율입니다. 원대 달러 환율이 1398.4원까지 치솟자 외국인 투자자들은 환차손을 우려해 코스피 시장에서만 2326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누가 사고 누가 팔았나? 그렇다면 이 혼돈의 시장에서 돈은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이 그래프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코스피 시장을 보시죠. 기관이 무려 5,164억 원을 사들이며 홀로 시장을 방어하는 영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개인과 외국인이 합쳐서 6천억 원이 넘는 물량을 쏟아내니 지수가 버틸 재간이 없었던 겁니다. 코스닥은 상황이 다릅니다. 개인이 908억 원을 순매수하며 외롭게 시장을 지켰고 기관과 외국인은 팔기에 바빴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관들이 코스피의 큰 주식은 사면서 코스닥의 작은 주식은 팔았다는 겁니다. 위험할 때는 일단 크고 안전한 곳으로 피하자는 심리가 그대로 드러난 거죠. 엇갈린 운명. 오늘 시장은 그야말로 피난처와 격전지로 나뉘었습니다. 먼저 피난처, 즉 상승 업종입니다. 음식료, 담배 플러스 0.21%, 섬유의류 플러스 0.18%. 시장이 아무리 어려워도 사람들은 먹고 입어야 하죠. 이런 필수 소비자의 방어주들이 오늘 같은 날 투자자들의 안전한 항구가 되어주었습니다. 다음은 격전지, 하락 업종입니다. 기계장비 업종이 무려 3.14%나 급락했고 건설증권 업종도 줄줄이 무너졌습니다. 경기가 불안하고 금리가 오를 것 같으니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다시 등장한 반도체 드라마. 삼성전자는 미국 반도체 지원법이라는 든든한 아군 덕분에 상승했지만 SK하이닉스는 AI 거품론이라는 적군의 총알을 피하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거인들의 전쟁, 이제 대장주들의 성적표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삼성전자 플러스 0.71%, 7만전자를 성공적으로 방어했습니다. 기아 플러스 1.0%, 현대차 플러스 0.68%, 튼튼한 자동차 업종이 빛을 발했습니다. HD 현대중공업 플러스 0.67%, 조선주도 소폭 회복하며 선방했습니다. 반면 오늘의 루저들입니다. SK하이닉스 마이너스 2.85%, AI 칩주 급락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마이너스 3.53%, 원전 이슈로 장중 한때 14%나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네이버 마이너스 1.77%, LG 에너지솔루션 마이너스 1.69%, 고성장 기술주들의 순환 시대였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운명을 가른 것은 AI 메모리 노출도의 차이였습니다. AI 잔치에 너무 깊이 들어가 있던 SK하이닉스가 거품론에 더 취약했던 셈이죠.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는 말이 있죠. 어젯밤 미국 시장이 바로 그랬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1.46%나 급락했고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AI 거품론 때문이었습니다. 엔비디아, 팔란티어, AMD 등 쟁쟁한 기술주들이 모두 파란불을 켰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상관관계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정말 재밌습니다. 8월 20일을 나타내는 붉은 막대를 보면 나스닥, 엔비디아, SK하이닉스가 약속이나 한 듯 함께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혼자만 위로 솟아있죠? 이것이 바로 어제 미국 시장의 충격이 어떻게 우리 시장에 선택적으로 영향을 미쳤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증거입니다. 폭풍우 속 항해법. 자, 이렇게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폭풍우 속에서도 꿋꿋이 버틴 배들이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안정적인 배당으로 방어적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고, 삼천당제약은 바이오 업종의 부진 속에서도 신약 개발 소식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당분간 시장의 변동성은 계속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방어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고평가된 기술주에 대해서는 옥석을 가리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눈을 떼지 말고 지켜봐야 할 네 가지 포인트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둘째, AI 거품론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인가? 셋째, 원전 이슈는 어떻게 해결되는가? 넷째, 자, 환율과 외국인 자금의 향방은 어디로 향하는가? 이 네 가지 변수가 앞으로의 시장 방향을 결정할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본 자료는 참조로만 사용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 자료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